안녕하세요, 이동익입니다. 여러분들은 연습장 가면 공을 몇 개나 치세요? 많은 분들이 200개를 쳤다, 500개를 쳤다, 1000개를 쳤다 라는 것에 자랑스럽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물론 연습의 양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는 연습의 양보다는 연습의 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단 50개의 공을 치더라도 공 하나를 치고 인터벌을 갖고 연습 스윙을 많이 하면서 오늘 내가 이러한 샷을 연습을 해야겠다는 데 집중을 한다 그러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양보다 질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좋은 스윙 이미지를 위해서 제가 가지고 나온 것, 고무줄입니다. 두꺼운 고무줄이죠. 제 속옷에서 <laughs> 뺀 고무줄 같은 그런 두꺼운 고무줄인데요. 이러한 고무줄을 구해서 이렇게 중간에 매듭을 하나 매시고요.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목에다가 감습니다. 자, 이렇게 감아 놓고 중심점을 잡은 다음에 길게 이어져 있는 고무줄을 자기 손가락 세 손가락에 감아줍니다. 이렇게 감아쥐고 난 다음에 감아진 손가락을 이용해서 클럽을 왼손 그립을 잡습니다. 자, 이렇게 고무줄을 목에 끼운 다음에 왼손 그립으로 고무줄을 최대한 길게 늘어질 수 있게끔 만드세요. 자, 그 상태에서 백스윙 때, 자, 이제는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렇게 고무줄이 줄어드는 느낌이 아니라 고무줄이 최대한 늘어져 있다는 이미지를 가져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스윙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는 그런 동작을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스윙의 폭이 작아지면 그 동작을 상쇄하기 위해서 체중이 역전이 되고 스윙은 엎어 들어오고 클럽은 열리고 슬라이스가 나는 그런 원인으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윙의 결과를 고치려고 하기 전에 스윙의 원인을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스윙이 폭이 작아지면 엎어치는 동작, 슬라이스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윙의 폭을 넓히는 고무줄을 최대한 이용해서 스윙의 폭을 넓게 가는 동작을 연습해 보세요. 백스윙과 포워드 스윙에서 고무줄이 줄어드는 느낌이 아닌 계속 늘어져 있다는 느낌을 갖고 연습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올바른 스윙에 대한 이미지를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속옷에서 쓰던 고무줄이 아닌 <laughs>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노란색 고무줄입니다. 자, 이걸로 여러분들의 그립에 대한 이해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가져갈 수 있어요. 이 고무줄을 여러분들의 왼손에 보통 장갑을 끼잖아요. 자, 오른손잡이 골퍼를 제가 기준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장갑을 왼쪽에 끼는 이유는 왼손의 그립의 그 pressure를 조금 더 오른손보다 가져가기 위함인데요. 왼쪽 세 손가락을 견고하게 쥐었을 때 스윙의 일관성이 만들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골퍼들은 왼손 세 손가락의 그 근력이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고무줄을 왼손 세 손가락에 이렇게 감아 놓는 걸로 왼쪽 세 손가락의 근력을 조금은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힘이 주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고무줄 세 개를 왼손에다 가볍게 감아 놓은 다음에 그립을 한번 잡아 보세요. 아까보다는 훨씬 더 세 손가락을 좀 더 견고하게 잡는 그런 느낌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간단한 방법이니까요. 자, 왼쪽 세 손가락에 고무줄을 감고 그립을 잡고 실질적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시면 이만큼 왼손 그립을 약간 펌하게 좀 단단하게 잡는구나 라는 이미지를 확실히 느껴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바로 당장 한번 해보세요. 왼손 그립에 고무줄을 한번 감아보세요.